아, 제가 지금 아, 일하느라고 잠깐만요. 예, 이렇게 좀 해놔야 되나? 이렇게 좀 해놓고 일 좀 하고요. 잠깐 이렇게 좀 채워가지고, 아, 요즘에 지금 뭐 어, 김문수 이제 대통령님 음, 되실 분이 오늘 또 제주도 저 내방하세요. 이제 제주도 가시고, 또 부울경은 우리 저 박근혜 에, 대통령님께서 또 어, 오늘 또 이렇게 움직이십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함께해서 어, 나라 살리는데 좀 힘을 좀 보태주시고, 또 경호에 철저해야 돼요. 요즘에 예전에 막 그 여러 가지들 뭐 분실하고 도난당하고 막 했던 거 있잖아요. 뭐 카, 뭐 저 총 뭐 이런저런 것들 있죠. 이게 저 그런 거 좀 신경을 좀 쓰셔야 돼요. 예, 좀, 좀 이제 일하다가 이제 어, 잠시 기록을 또 남겨놔야 되니까. 야, 저 새끼는 별걸 다 한다면서. <laughs> 예, 별거를 다 합니다. 혼자 뭐 이것저것 다 해야 하니까. 이게 이제 어, 벽돌 공장에 이제 이게 예, 가는 원료예요. 아, 벽돌 공장하고 또 이제 터 메꾸기, 이게 이 공장 부지나 또, 또 뻘밭이잖아요. 뻘밭에 이제 건물 지을 때 이제 토담 다지기 하고 여러 가지 집 쓸 때 건축물 할 때 이렇게 쓰는 재료가 됩니다. 이게 아주 귀한 거지요. 예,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또 생산하면서 제가 또 여기서 일을 합니다. 일단은 제가 해놓고 많은 저 군사분들께서 지금은 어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. 이틀, 이틀. 예, 보안에 철저히 해서 또 브이아이피를 좀 잘 철저하게 방어를 좀 해주시고 경호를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제가 일해야 되니까 영상을 여기까지만 예, 남겨놓겠습니다. 예, 유월 삼일 날 모두 다 가족 모두 나와서 예, 누가 누굴 찍어야 되는지 뭐 다들 아시잖아요. 예, 이제 답은 뭐 어, 결정에 져 있는데 국민 여러분께서 이제 선택을 해 주셔야 예, 모든 것이 또 가능합니다. 일단 제가 좀 일을 해야 되니까 예, 영상을 여기까지만 예, 남겨놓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